안녕하십니까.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.
I'll never tell, never tell. Just trust that I'll keep it locked in a cell. Never revealing no secrets you're keeping. These promises strong as a spell. I'll never tell. Yeah, I like you, that's for sure. Never have to close the door. Been a long time, a year before, and I'm missing you so bad. Gone away a month or more. Every show I go before, need to hear that voice, 'cause right now feels like it's been too long. I could never let, let you go. Go on thinking about those secrets true. And I would never bet, bet the world that I would find anyone like you.
날씨가 너무 좋아졌습니다. 예. 오늘은 정말 가을 날씨가 된 것 같아요. 예, 현장을 나왔는데 약간 소풍을 나온 듯한 그런 기분이 듭니다. 예. 오늘 물건은 일반적인 택지라든지 뭐 세컨하우스 용도로 집 지으실 분들에게 맞는 땅은 아닌 것 같고요. 제주도에서 사업부지로 내가 뭐 예를 들어 싱크대 공장을 한다 그러면 주변에서 뭐 소음이나 이런 민원 피해가 발생하면 안 되겠죠. 톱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그런 분들한테 좀 적합한 땅이 될 것 같고요. 특징은 요 바로 옆에가 그 시내버스 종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차가 없는 직원분들도 여기서 버스 타고 왔다 갔다 출퇴근이 가능한 그런 외곽지 땅들이 그런 토지가 생각보다 많지는 않거든요. 그리고 이제 계획관리 지역에 여기 지목이 또 임야로 돼 있기 때문에 법인이라든지 뭐 외지인 누구나 취득하셔가지고 건축을 하시는데도 아주 유리할 것 같습니다. 들어오는 도로폭은 약 한 오 미터, 차 한 두 대, 작은 차들 두 대 정도는 이렇게 교차를 할 수가 있고요. 아주 넓은 도로폭은 아니지만 시멘트 길 치고는 도로폭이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읍사무소 제가 통화를 해보니까 여기 수도 삼십 밀리미터관 들어가 있어서 바로 뭐 건축을 하시는데 특별한 이제 지장이 없다고 합니다. 요 토지인데요. 전면 길이가 약 이십육 미터, 길이가 삼십삼 미터의 사각형입니다. 보시다시피 저 뒤에 보이는 그런 창고, 같은 거를 지어서 예, 사업장 용도로 쓰시면은 참 좋을 것 같고요. 바로 건축이 되는 토지가 이제 사업장 용도로 이억대 초반에 나오는 물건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나오게 됐고요. 여기 전체 면적이 팔백이십삼 제곱인데 이백사십구 평 정도 됩니다. 일주도로까지는 약 한 육백오십 미터 정도 거리고요. 해안가에서 함덕해수욕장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거리입니다. 함덕해수욕장에서 약 차로 한 사 분 정도, 삼, 사 분 걸리는 그 위치다. 주변들은 다 이제 공장입니다. 공장이라든지 뭐 블럭 공장 이런 것들이 있어서 주택보다는 아무래도 사업부지로 사용하실 분들에게 적합해 보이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땅이 약간 이제 경사도 살짝 있어요. 뭐 엄청나게 있는 상황은 아니고 건물을 지어서 옆에 건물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된 바를 맞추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정리해드리면 여기 용도지역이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이제 백 퍼센트 지역이고요. 그러면 여기 약 이백오십 평 치면 바닥에 한 백 평 가까이 건물을 지을 수 있다. 근데 오수관이 없기 때문에 최대 이제 면적이 구십 평까지, 삼백 제곱까지 제한이 들어오기 때문에 바닥에 그 정도 건물 지으시면 뭐 충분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수도전기 다 있고 건축에 제한사항 없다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다만 여기 지하수 보존 이 등급이 있기 때문에 뭐 폐수가 많이 생기는 그런 업종은 약간 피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것만 제외하시면 아주 괜찮은 사업용지고요. 어, 전체 이제 매매가는 이억 천만 원입니다. 지금 이억까지는 매입을 하시겠다는 분이 계세요. 근데 주인분이 딱 받고 싶은 금액이 그 금액이고, 저희가 아무리 조정을 하려고 했지만 <laughs> 더 이상 힘든 상황입니다. 근데 전체적인 컨디션을 현장 와서 봤는데, 어, 나쁘지 않고 괜찮습니다. 이억 초반대의 사업용 부지로, 저기 멀리 시내버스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? 예, 버스 정류장 가까운 곳에 사업 부지를 찾으셨던 분, 창고 부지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. 지목도 임야로 돼 있어서 법인이라든지 외지인 누구나 와서 매입을 하시기에도 좋은 상황입니다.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더 실질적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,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.